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레퀴엠 라이브입니다. 네, 오늘은 태오 각성이 나왔다고 해서 여러분께 오랜만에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카구라라는 신규 영웅이 나왔습니다. 네, 수은 간자들 영웅 중에 하나인 카구라. 네. 자, 그럼 태오 각성 스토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망설이는 거야? 태오가 말했었지. 파괴의 힘을 막는 것. 그게 우리의 목적이자 정의라고. 이를 위해선 힘이 필요하다고. 그래서 우리 나이트 크로우는 파괴의 힘을 받아들였어. 그것이 유일한 방법이니까. 그런데 넌 왜 아직도 망설이고 있는 거야?
오를리, 나는...
과거의 두려움에 빠져 거부하기만 하면 아무것도 달라지지 않아. 이대로는 지키려 했던 모든 것을 잃고 그때와 같은 결말을 또다시 겪을 뿐이야.
과거 우리의 순수한 정의는 파괴 앞에서 무너졌고 악의 연쇄를 막지 못했다. 나는 깨달았다. 신의 힘을 통제하는 것은 어리석은 짓임을. 파괴의 힘이 폭주하여 저주가 퍼지자 많은 이들이 자아와 목숨을 빼앗겼다. 힘을 얻은 자들은 혼란을 키워갔지만 나는 늘 제자리에 머물렀다. 하지만 나의 새로운 동료들은 제자리에 머물지 않았다. 나의 정의를 지키기 위해 자신을 희생하고 있었다. 나는 다시 깨달았다. 과거의 공포에 사로잡힌 이 검으로는 그 무엇도 이뤄낼 수 없음을. 악의 연쇄를 끊기 위해 나는 눈을 떴다. 그리고 오랜 시간 외면해왔던 파괴의 힘과 마주했다. 이제 나를 막을 수 있는 것은 없다.
결국 파괴의 힘을 받아들였나. 전투가 훨씬 재밌어지겠군. 하지만 쉽게 도망가지 못할 거다. 이번에야말로 니놈을 죽이고 나의 오랜 복수의 비원을 이루어주마.
어리석구나. 이번에도 네 뜻은 이루어지지 않을 거다. 이 오랜 악의 연쇄를 전부 끝내주마.